안녕하십니까. 탁구 강사 도득헌입니다. 먼저 어르신들과 탁구장에서 같이 운동을 해야 되는 시기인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대면 수업이 안 되고 이렇게 비대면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비대면 수업이라 그래도 동영상 어르신들이 많이 봐주시고 여러분들이 운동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동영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오늘 첫 시간에는 탁구 라켓와 공을 맞추는 방법, 그 다음에 라켓 선택, 그 다음에 스윙 연습, 요거에 대해서 오늘 첫 시간 수업을 하겠습니다. 라켓 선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탁구는 펜홀더와 쉐이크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펜홀더를 치시고자 하시는 어르신들은 펜홀더를 치시면 되고, 쉐이크를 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쉐이크를 치시면 됩니다. 근데 어차피 요즘은 대세가 다 쉐이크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펜홀더에 대해서 잡는 법과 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라켓가 펜홀더 라켓입니다. 펜홀더 라켓는 뒷면을 사용할 수는 없고 앞면만 사용하는 라켓입니다. 제가 잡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볼펜 잡는 것처럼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펜홀더라고 하고요. 뒤에는 손가락을 가지런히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쉐이크 보여드리겠습니다. 쉐이크는 악수를 하듯이 잡아주시면 되고요. 특히 요 중지 쪽에서 공간이 안 뜨게끔 꽉 끼워주시고 자연스럽게 잡아주시면 되고, 요 세 손가락에는 가볍게 힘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펜홀더 공 튀기는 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틈틈이 집에서 라켓 가지고 공이 있으시면 틈틈이 요거 해주시면 나중에 탁구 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번에는 쉐이크 공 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엔 이렇게 튀기시다가 조금 숙달이 되시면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공 칠 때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펜홀더 스윙 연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약간 더 벌려주시고 일자로 하셔도 괜찮고 오른발을 반발 정도 뒤로 빼셔도 괜찮습니다. 자, 준비 자세, 기마 자세라고 하죠. 무릎은 약간 구부려 주시고 상체는 약간 앞으로 숙여 주시고 라켓은 옆구리에서 일자, 옆구리에서 일자 된 상태에서 공이 오게 되면 허리를 약간 뒤로 뺐다가 왼쪽 귀 정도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온몸을 틀어서 스윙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중심 이동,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러면서 가볍게 리듬을 타주시면 굉장히 볼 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번에는 쉐이크 스윙 연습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은데 팔이 펜홀더는 팔이 약간 들렸으면, 팔꿈치가 들렸으면 쉐이크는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듯이 쳐주셔야 됩니다. 마찬가지 온몸을 움직여 주시고요. 중심 이동 똑같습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스윙 연습을 하셨으면 펜홀더 볼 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이 오면 몸을 뒤로 약간 빼셨다가 또 지나가면서 중심 이동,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탁구공이 제일 높이 떴을 때 쳐주셔야 됩니다. 팔 빼고 스윙 지나가고, 하나 둘, 하나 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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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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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연스럽게 지나가시면 됩니다. 쭉. 어깨에 너무 힘 많이 주지 마시고요. 라켓 너무 꽉 잡지 마시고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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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쉐이크 스윙 연습과 볼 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팔꿈치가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안쪽으로 펜홀더가 올라갔으면 쉐이크는 안쪽으로 자연스럽게 툭, 툭, 어깨 빼주고 온몸 움직여주시고 툭, 툭, 툭. 공이 제일 높이 떴을 때 쳐주시면 됩니다. 툭, 툭, 툭. 하나, 둘, 하나, 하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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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공이 제일 높이 떴을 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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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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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늘 첫 시간 penholder와 쉐이크, penholder 잡는 법, 쉐이크 잡는 법, 공 튀기는 거, 그 다음에 포핸드 스윙, 그 다음에 볼 연결까지 오늘 첫 시간에 아주 탁구에 대한 제일 기본적인 것만 수업을 했습니다. 오늘 배운 거를 토대로 집에서든 탁구장에서든 틈나는 대로 연습을 해주시면 탁구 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것으로서 오늘 첫 시간 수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